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 홍윤의입니다. 오늘은 University of Vienna와 취리히 치과대학을 소개하겠습니다. University of Vienna 치과대학을 소개하기 전에 이 치주의 역사에서는 비엔나 학파라는 치주학파를 꼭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을 할애할까 합니다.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는 치주학은 의학의 한 specialty였습니다. Medicine의 하나, 하나의 specialty였다는 거죠. 이 시대의 의학과 치의학이 발전된 독일에서는 치의학이 의학과는 별개의 독립적인 specialty였고 미국도 그랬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에는 오스트리아의 비엔나 대학은 독일의 학문을 받아들여서 비엔나 대학의 치주학의 biological basis, 생물학적 기초 연구가 활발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이때에는 또 나치의 유태인 박해, 나치의 persecution of Jews라고 하죠. 이런 나치의 유태인 박해가 기승을 부렸기 때문에 비엔나 대학의 많은 과학자들 다수가 미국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이 이주하는 그룹의 대표적인 치주학자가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역사적인 인물인데 버나드 갈립입니다. 갈립이 유명한 것보다 갈립의 수제자인 베일린 올벤을 우리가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벤은 헝가리에서 온 분인데요. 올벤은 왜 유명하냐면 올벤 나이프가 있죠. 우리가 쓰는 올벤 나이프. 이분이 고안하신 겁니다. 갈립은 미시간 대학에서 교수를 하시다가 달라스 텍사스, 텍사스 에이앤엠 베일러 치대에서 생을 마감하셨고 올벤 나이프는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가 많이 가지고 계시고 뭐 modification이 생겨서 치주에서는 정말로 중요한 그런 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비엔나 학파의 second man인 올벤, 닥터 올벤은 치주 수술, 특히 tunneling 수술에서 반드시 갖춰야 할 기구인 올벤 나이프를 만드셨고 헝가리에서 유태인으로 태어나 Hungarian Jew라고 하죠. 우리가 Jew, 유태인을 Jew라고 부르죠. 비엔나 School에서 연구한 베일린 올벤의 이름에서 유래됐, 유래됐습니다. 무엇이 올벤 나이프가요? Tunneling procedure에서는 modified 올벤 나이프도 아주 기묘하게 사용됩니다. 갓립의 수제자였죠. 제 방송 중에 surname, doctor, professor, chairman, dean, 뭐 chancellor, 학총장 뭐 이런 얘기들이 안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그분들의 말씀을 드릴 때 생략을 하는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갈립과 제자인 올벤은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Periodontal Histology and Pathology라는 책을 만들었고 갓립은 Formation of Epithelial Attachment, 우리가 지금 관계되는 junctional epithelium과 연관되는 그런 발표를 하게 됩니다. 물론 이 이론은 옌스 웨어하그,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어, 오슬로 대학을 나온 노르웨이의 옌스 웨어하그에 의해서 어, 반박이 되게 되죠. Challenging을 받게 됩니다. 마침내 천구백칠십일 년 허버트 슈레더와 막스 리스트가튼의 전자현미경 스터디로 이것이 규명되게 되는데 critical probing depth 외에는 말이 필요 없는 현재 최고봉인 치주의 리서치 중에 한 분은 우리가 얀 린디는 갓립의 이론을 반박하기 시작한 옌스 웨어하그의 제자입니다. 지티알 이론을 만들어서 우리가 시간이 흘러도 membrane을 쓰냐 안 쓰냐 이런 기초를 만들어주신 biology를, 불변의 biology를 만들어주신 스튜어트 니만, 그 다음에 Gore-Tex membrane의 개발에 연구하신 크리스터 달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웨어하그의 제자들이죠. 그래서 이런 계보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막스 리스트가르트는 probing depth에 대한 스터디가 많고 이분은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probing depth에 대해서 염증이 있는 gingival pocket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는 정확하지 않은 probing depth가 될 수 있다. Probing depth가 어디서 멈춰야 됩니까? 내려가면은 junction, junctional epithelium에 건강하다면, sulcus가 건강하다면 junctional epithelium의 제일 상부에서 probe가 딱 멈춰야 되는데 그 seal이 불분명해진다는 거죠. 염증이 생기게 되면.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셨고 이분도 에이에이디알, American Academy of Dental Research의 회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유펜에도 계셨고 유씨에스에프에 계셨고 지금은 그 유씨에스에프 쪽에서 private practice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 치주에서는 상당히 영향력 있는 그런 scientist고 researcher시죠. 그래서 이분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천구백칠 년생인 웨어하그는 노르웨이 출신이고 University of Oslo, 노르웨이의 오슬로 대학을 삼십삼 년도에 졸업했고 미국의 유씨, University of Minnesota 치대에서 치주과, 엔아이에이치 National Institute of Dental Research 등에서 오랜 동안 연구를 하셨습니다. 이분의 박사 논문의 제목이 gingival pocket이었습니다. 갈립과 올벤의 이론, 이론을 뒤집히는 혁명적인 개념을 만든 것이 웨어하그의 gingival pocket이라는 개념입니다. 허버트 슈레더는 독일 태생이고 프랭크푸르트의 괴테대학, 스위스 취리히 대학에서 교수하셨고 하버드 포사이스를 거쳐서 취리히로 귀향하시고 혹시 선생님들 중에서 슈레더가 아이티아이 임플란트 개발한 사람이 아니냐고 하시는데 그 슈레더는 앤드레아 슈레더라고 다른 슈레더입니다.
슈레더의 책 중에 Periodontium이라는 책이 있고, 막스 리스트가트는 토론토 치대 나오셔서 치주 수련은 하버드에서 받으시고 치주에서는 tissue complex를 처음으로 전자현미경을 사용해서 규명을 하셨고 biofilm에 대한 연구가 다수 있으십니다. 구십일 년도, 이 년도에 에이에이디알 회장을 역임하셨고 에이에이디알은 치과 최고봉의 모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거의 호나우도나 메시급이다. 이백오십 편 이상의 scientific article을 publish 하셨고 유펜 치주과장을 하셨고 유씨에스에프, 유씨 샌프란시스코 치주과장을 하셨고 Private Practice Limited to Periodontics and Implant, 임플란트와 치주에 제한적인 practice를 하고 계시고 이분의 이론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probing depth를 측정할 때 gingival sulcus가 inflame 되어 있다면 probe가 머물러야 할 곳, 즉 junctional epithelium의 coronal position은 찾기가 어렵다. 결과적으로 측정값에 이 밀리미터 이상의 오차가 생긴다. 근데 이분은 미국 분은 아니고 출생은 파리, 프랑스 파리 출신이시고 그러니까 이제 probe도 중요한 것 같죠. 그러니까 우리 기본 기구에 probe를 넣는 그런 습관을 들입시다. 꼭 필요한 기구입니다. 그래서 basic 기구에 probe를 반드시 포함시키시고 이를 사용해 보시는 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Probe의 종류 사용법도 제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닥터 루돌프 크론펠드라고 임팩트 있는 젊은 치주과 의사가 계셨는데 안 좋은 생을 마감하셔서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오늘은 올벤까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비엔나 치대 직전 dean으로 조지 와책이 있습니다. 조지 와책은 한국어판으로도 번역된 sinus elevation이라든지 bone augmentation에 대한 조금 시간이 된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 나온 책 번역판들도 있, 있고요. 유럽 쪽에서는 상당히 이름의 weight가 실려 있는 분이십니다. Oral surgeon이시고요. 한국에는 sinus elevation에 관한 책들도 저널들도 많이 사용되었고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제가 첫날 사용했던 큐에스 그 World School Ranking을 여기는 자기네 학교가 십이 등이라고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사이트에. 그래서 이, 이 시스템도 많이 사용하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비엔나 치과대학의 그 clinical periodontology spe, 여기는 비엔나 대학의 현재는 special clinic 개념으로 뭐 bulimia부터 시작해서 trauma from occlusion 세세하게 나눠가지고 제가 보기엔 작은 special clinic을 많이 운영하는 것 같더라고요. 중국계로 보이는데 닥터 팬이 Clinical Division of Periodontology 중에서 Special Clinic for Periodontal Surgery를 맡고 계시고 임플란트 division에서 또 Special Clinic for Implant는 닥터 크리스티안 움가 계시고 그 다음에 앤데아 모리츠, 저도 이분의 얘기는 들었는데 논문이나 책으로 많이 접해보진 못했는데 이분이 현재 비엔나 치과대학의 head로 계십니다. 제가 보기에는 dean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엔나 치과대학의 어, 레인하드 그루버, 이분은 oral biology section의 chairman으로 계시고 스테로이드 호르몬과 bone remodeling 쪽으로 좀 scientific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 임상적으로는 우리한테는 조금 덜 알려져 있는 분들이 아닌가 어, 싶습니다. 이 정도까지가 University of 어, 비엔나 치과대학이고 주리 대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리 대학은 주리는 독일 국경하고 가까운 곳이고 우리들이 한테 알려진 루체른이라는 곳에서, 곳에서 그렇게 별로 멀리 떨어진, 떨어, 떨어지지 않은 곳이고 스위스는 산과 호수의 나라죠. 그래서 아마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경희대 치주과 임현창 교수님께서 이 취리히 대학을 international scholar로 다녀오셨습니다. 임현창 교수는 연세대와 연세대 치주과 수련 받으셨고 허익 교수님이 이끄는 경희대 치주과 조교수로 계시고 세부 전공이 세 가지가 있는데 치주재생, 연조직 수술, 임플란트 주임으로 말씀하셨고 허익 교수님은 최근 근거바탕 임플란트 책을 출간하셨고 대한치주과 학회장으로 선출되셔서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호프의 초대 손님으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주리 치대는 중요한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첫 번째가 크리스토퍼 하멜리가 계시고 베른대학에서 생리학, 병리학, 해부학 교수를 역임하셨고 치과대학을 졸업하시고 역시 베른대에서 치주 수련을 받고 보초 수련을 받으시고 공부를 많이 하신 교수님이시더라고요. 현재는 Fixed and Removable과 Dental Material, Material Science로 취리히 대학에서 chairman으로 계시고 private practice를 두 군데서 하고 계십니다. 다음에 닥터 융 교수가 계신데 디디에스 prostho perio를 주리 대학에서 하셨고 prostho chairman으로 계셨던 피터 셰러, 논문이 한때 많이 나오고 브레너막 스터디가 많으신 분이시죠. 닥터 윤 교수는 한국에서도 오셨고 이 피터 셰어의 제자로 평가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는 임플란트 department의 director로 계십니다. Osteology Foundation의 faculty를 하시고 publication도 많고 강의도 명료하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교수입니다. 다음으로 데니엘 토마가 계십니다. 데니엘 토마는 디디에스를 주릭에서 하시고 prostho chairman이 하멜리로 계실 때 prostho 수련을 받아서 하멜리의 제자로 평가됩니다. 한국에도 오셨었고 떠오르는 스타로 평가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는 임플란트 director, 임플란트 department에서 director는 아까 말씀드린 융이고 이 사람은 교수로 되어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Osteology faculty로 되어 있고 publication도 많이 하고 있고 열심히 하는 선생님 중에 한 분입니다.
그 다음에 Journal of Periodontology는 EuroPerio, 이에프피, European Federation of Periodontology의 대표 저널이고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발간되었고 영국, 불란서, 독일, 네덜란드, 스위스 몇 개의 유럽 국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편집장은 스위스의 치주과 의사이신 한스 뮬먼이 맡았고 다음이 얀 린디가 맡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에프피는 처음 창설되었고 이 사람들이 하는 미팅을 우리는 EuroPerio라고 불리고 삼 년마다 열립니다. 그래서 한 번 missing하면은 한 번 참석을 못하거나 빠뜨리면은 다음 거는 육 년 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에 비엔나, 십오 년에 런던, 런던은 만 이천 명이 모였었습니다. 대단한 그룹이었는데 그게 가능했던 건 런던 올림픽 스타디움을 치주학회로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올림픽 스타디움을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하는 우리에게도 어떤 하나의 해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암스테르담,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코펜하겐이었는데 이 코로나 정국으로 일 년을 더 미루어서 이십이 년으로 reschedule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Journal of Periodontology는 조금 일찍 천구백삼십 년도에 처음 발간되었고 에이에이피의 첫 번째 미팅은 천구백십사 년 워싱턴 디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이피의 편집장은 젠 케네스 콘만이고 이 사람은 조지아에 있는 에머리 치대에서 치, 치대를 졸업하고 미시간에서 치주 수련받고 면역학으로 박사를 받았습니다. 어려운 공부하셨어요. 하버드에서 teaching하시다가 회사를 차렸고 인터루킨 제네틱스라는 개인의 면역을 이용한 구강위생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대단하신 분입니다. 치주과 의사가 저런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저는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하루도 힘-, 힘드셨습니까? 환자가 많아도 힘들고 환자가 적어도 편치 않은 게 우리의 일상적인 진료 현장입니다. 진료 외에도 할 일들도 뭐가 이렇게 많나요? 제가 치과대학 치주과에 있을 때 저희 디렉터가 문제가 되는 환자를 해결하라고 저에게 많이 맡기곤 하셨습니다. 문제가 되는 환-, 환자는 환자가 많다 보면 많이 생기게 돼 있죠. 많이 아는 사람의 눈은 커 보이고 빛이 난다고 하셨습니다. 환자를 쉽게 설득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Hope로 배우는 biology와 주변 이야기들로 진료 외적인 부분과는 연관되기 어렵겠지만 치주적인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에는 도움이 됩니다. 아울러 선생님들의 눈도 커 보이고 빛이 납니다. 저는 이런 모든 경험을 해봐서 압니다. 이것을 영어로 I know so라고 하죠. Biology가 바로 hope인 이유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안전하세요.